자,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이 있었고 뭐 변들이 이렇게 이렇게 주어졌고 코사인 B를 알려주고 나는 선분 에이씨의 길이가 알고 싶어요. 요 길이를 일단 D라고 정의해 봅시다. 자, 코사인 D, B를 알려주고 여기를 알아, 알아보세요 라면 이변의 길이, 이변의 길이를 알아야 알 수 있는데 그건 좀 너무 어려울 거란 말이지. 자, 그러면 이, 이각이 아니고 이각이었었으면 뭐 그냥 코사인 법칙을 바로 쓰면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이각을 알려줬을까가 중요한 거죠. 자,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던 도형들의 성질 중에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이 많습니다. 특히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에서 어떤 성질들이 있다라고 배웠냐면 마주보고 있는 두 각을 더하면 무조건 백팔십 도가 됩니다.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에서 마주보고 있는 각 B와 마주보고 있는 각 D를 더하면 백팔십 도 파이가 되죠. 자, 나는 코사인 B를 알고 있으니 B만 남겨놓고 D를 좀 넘겨주면 B라는 각은요, 백팔십 도 파이에서 D를 뺀 각과 같고요. 결국 코사인 B가 사분의 일이라는 건 코사인의 파이 빼기 D가 사분의 일이라는 것과 같고요. 이 파이는 이분의 이파이라고 볼 수 있고 이분의 n파이에서 n이 짝수면 코사인이 안 바뀌고 그대로 코사인이 되죠. 그리고 부호는 좀 고민을 좀 해줘야 되는데 얘가 파이 빼기 d 이사분면이니까 이사분면에서 코사인은 원래 마이너스, 그럼 바꾼 녀석도 마이너스가 돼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코사인 d라는 게 사분의 일이라는 걸 알았어. 자, 이제 문제를 다시 보면 이 각에 대한 코사인 값을 주고 이변, 이변을 아니 이 변의 길이를 알아봐 주세요. 이건 그냥 코사인 법칙을 그대로 쓰시면 되죠. 코사인 d는요, 이 곱하기 가까운 변, 가까운 변 분의 가까운 변의 제곱, 가까운 변의 제곱 빼기 먼 변의 제곱이고 이 코사인 d가 곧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라고 문제에서 줬죠. 마이너스 코사인 d가 사분의 일이니까 코사인 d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겠죠. 자, 이제 이 등식을 좀 정리해보면 양변에 사를 곱해서 분모들은 좀 날려주고 양변에 사를 마저 곱해서 이쪽을 그냥 이십 빼기 d 제곱으로 만들면 사를 곱했으니까 이쪽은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. 자, 여기 있는 마이너스 d 제곱과 마이너스 사를 자리를 바꿔서 이항하면 이십사가 d제곱이 되고 양변에 루트를 씌우면 d는 원래 뿔마 루트 이십사인데 변의 길이가 음수가 될 리 없으니 그냥 루트 이십사라고 볼 수 있고, 이십사는 사 곱하기 육이니까 루트 바깥으로 좀 빠져나오면 이 루트 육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답은 그래서 이 루트 육이 되는 거고요. 이 문제에서 중요한 건 사실 코사인 법칙을 쓰는 거는 뭐 기본 문제였었던 거였고, 중학교 때 배웠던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의 성질, 마주보고 있는 두 각을 더하면 백팔십 도가 돼, 요 성질을 좀 잘 기억하고 있었는가, 그리고 그걸 적용해서 문제를 풀 수 있었는가를 보는 문제였었습니다.